바로 전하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 성도들에게 평생을 살아가는 삶의 노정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제가 감사 일기를 쭉 쓰면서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한 것은 딱 이제 천구백칠십오 년 오늘입니다. 팔월 십삼일 날 제가 스물여덟, 아홉 살이었는데 그때 여기 부임을 했더라고요. 한 사십 몇 년 동안 해마다 여름 행사를 하면은 사고 날까봐 늘 전전긍긍했습니다. 지금은 학생들이나 청년들이 뭐 펜션이라든가 수양관이나 안전한 곳이지만은 옛날에는 큰 무거운 텐트들 지고 가져가서 강가에다 치고 아마 여기에 어느 정도 있으면 다 아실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사고가 날지 모르는 이런 때가 있었는데 뒤돌아보니까 야, 참 우리 교회 참 하나님이 많이 사랑하신다. 한 건도 사고 없이 은혜 가운데서 지금까지 교회 행사가 전해왔습니다. 어, 어제도 이제, 어, 유년부 순회 끝나고 왔는데 제가 거기 가보니까 아, 식당을 주방을 맡은 분이 우리 교회 고장로님하고 윤성규 집사님 남자분들이 주방을 맡았어요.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수경이한테 물어보니까 목사님 요새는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근데 뭐 트렌드란 말이 잘 모르지만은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뭐 바뀌었는가 보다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먼저 드리냐면은 예, 사십, 딱 만 사십이 년 동안 이곳에서 제가 몇 번 정도 설교를 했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주일날 설교만 한 이천 번 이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서 이곳에서 말씀을 쭉 전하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얘기했듯이 이제 새로 오신 우리 양우 목사님과 잘 맞추어서 좋은 시간들을 갖기를 바랍니다. 지난번 당회 시간에 제가 이제 당회권도 이제 양우 목사님한테 맡기겠다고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본인한테 인정을 하고 저는 이제 당에 참석하지 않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녁 예배 심야 기도에도 저는 설교하지 않겠고 주일날 낮에만 한 달에 두 번 딱 설교를 하겠고 새벽 기도에만 월요일 화요일 제가 맡은 것이니까 하겠다. 그렇게 해서 지금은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받읍시다. 그리스도인의 감사, 우리의 감사, 우리의 감사. 여러분들이 세례를 지금도 세례 받기 전에 문답을 하죠. 문답을 하는데 반드시 묻는 질문이 있습니다. 뭐 묻죠? 다 잊어버렸어요. 오래돼가지고. 세례 받기 전에 문답을 할 때 반드시 그것만은 묻습니다.
어머니, 시어머니가 문답, 세례 문답을 받으러 간다니까 며느리가 어머니 가면 목사님이 틀림없이 이건 물어요. 그러니까 꼭 이건 대답 잘해야 돼요. 그러면서 가르쳐 주는데 목사님이 예수님이 누구 위해서 죽었습니까? 그렇게 물었죠. 누구 위해서 죽었습니까? 묻거들랑 내 죄를 위해서 죽었다고 대답을 하세요. 알아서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열심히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지만은 드디어 문답 시간에 와서 목사님이 예수님이 누구 위해서 죽었습니까? 물어보니까 우리 며느리 죄를 위해서 죽었어요. 그렇게 말했더라고요. 예수님이 누구 위해서 죽으셨다고요? 며느리 죄를 위해서요? 아들 죄를 위해서요? 내 죄를 위해서. 믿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로마서 팔 장 일 절에는 상당히 보기 힘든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해방이라는 단어지, 해방. 이 원어를 찾아보니까 인간적인 책임에서 면제되다, 자유롭다, 해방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 지나고 모레면 무슨 날이죠? 광복절입니다. 우리나라가 이 지구상에서 존속하는 날, 이 광복절은 기억될 것입니다. 삼십육 년 동안 일본의 억압에서 해방을, 해방된 날을 기념해서 우리는 목이 터져라 소리를 외쳤습니다. 우리 교회도 광복절에 태어났다고 해서 이름이 광복, 유광복 집사님의 이름이 바로 해방, 광복절에 태어나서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사람이 병에서 해방되는 것은 기쁜 일이죠. 오랫동안 사채업자에게 쫓기다가 빚을 다 갚을 때 해방되는 것은 기쁜 일이죠. 월세로 전세로 전전긍긍하다가 새로 집을 장만해가지고 이사해가지고 그날 밤에 방바닥에 엎드려서 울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오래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 지긋지긋한 월세에서 서러움에서 해방되는 것은 참 기쁜 일이죠. 그러나 우리 인류에게 가장 큰 기쁨은 죄에서의 해방입니다. 우리나라가 광복절을 지킨다고 하면요, 유태나라는 지금도 몇천 년이 지났지만은 지키는 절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유월절입니다. 우리나라 광복절과 꼭 같은 것이죠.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던 그때를 기억하면서 그 해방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오늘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 이것이 성경의 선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내 죄값을 치는 것을 믿습니까? 확실하게 대답을 하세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그러므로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 모든 죄를 속량했다. 그러므로 그 말입니다.
사람은 태어나서부터 전부 죄인입니다. 우리는 원죄 가운데서 출생합니다. 누구나 죄와 사망의 법에 다 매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정하시고 마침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우리 죄값을 다 갚아주셨고 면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해방되었다 그 말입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찬송시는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부르는 찬송이 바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나 같은 죄인을 해방시켜 주신 그 은혜가 놀라워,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인생은 누구나 태어났을 때부터 죄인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가르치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가르칩니다. 결국 죄 때문에 영원한 죽음이 왔고 형벌이 왔는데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유죄 판결이 없다 그 말입니다. 죄에서 해방된 성도들이다 그 말입니다. 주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값을 이미 해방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 유죄 판결 없다 그 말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뒤돌아보지 마세요. 사탄이 와가지고 자꾸 우리 죄악을 떨쳐낼 때도 뒤돌아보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큰 죄악이라도, 내 양심을 찌르는 죄악이라도 뒤돌아보지 마세요. 절망의 겨울 깊어도 좌절하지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구원을 완전히 이루신 표로 십자가 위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그러시면서 마지막 운명을 하셨어요. 인생은 이미 죄로 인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을 성경이 가르칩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이미 다 구속해 주셨고, 저도 여러분도 알고 보니까 우리가 다 죄에서 해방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갈 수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요새 태평양의 작은 섬 괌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죠. 이 괌은 태평양에 있는 작은 섬인데 미국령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요, 참 이상한 건 뭐냐면 전 세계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전쟁이 난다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와 있는 사람들 본국에서 전화 오면은 전쟁 나니까 빨리빨리 들어오라고, 자기 나라 들어오라고 야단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라면 사 재는 사람도 없고 물 마시게 또 물 사 모으는 사람도 없고, 우리나라는 편안해. 다른 나라들은 대한민국에 전쟁 난다고 난리인데 우리나라는 아무 문제가 없어. 그런데 태평양의 작은 섬 이 괌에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거기에서 전쟁이 일어난다 해가지고 곳곳에 준비를 하고 야단이 났어요. 제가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전에 제가 이야기했어요. 이 괌에는 욕골동굴이라는 작은 굴이 하나 있습니다.
일본 패잔병 요코이가 이십팔 년 동안 전쟁이 끝난 줄도 모르고 숨어 살았던 동굴이 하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상한 괴물이 산다는 소문이 듣고 경찰 조사에 의해서 이 요코이가 체포되어졌어요. 조사해보니까 그 사람 일본 나고야 출신인데 정글 속에서 이십팔 년 동안 숨어 살았습니다. 체포되고 난 다음에 그가 제일 먼저 물은 질문이 뭔 줄 아십니까? 루즈벨트 죽었느냐고 물었습니다. 루즈벨트가 어느 시대 사람인데 루즈벨트가 죽었느냐고 물었답니다. 이 차 대전이 한창이던 천구백사십일 년에 이 요코이는 괌전선으로 배치받아가지고 사십오 년에 일본이, 일본이 패망하니까 이 패장병 두 사람과 함께 숲속으로 도망을 가가지고 그 동굴을 파가지고 거기에 숨어 있었는데 이십팔 년 동안 숨어 있었어요. 전쟁이 끝난 지가 언젠데 얼마나 기가 막히는 이야기입니까? 마찬가지로 성경은 바울 사도의 이 복음이라든가 이런 것을 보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것을 늘 전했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바울 사도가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을 했어요. 어떤 이단자, 이단자들이 찾아와가지고 너희들 예수만 믿었으면 구원받지 못해. 예수도 믿고 율법도 지켜야 돼. 율법이라는 게 구약 율법만이 아니라 너 양심대로 살고 의도 좀 많이 하고 업보도 많이 삼고 그래야 구원 얻는 것이지. 예수만 믿는다고 구원받냐? 갈라디아 이 바울 사도가 너무나 기가 막혀서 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육체로 마치겠느냐 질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죄에서 해방됐다고 하는 것은요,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죄에서 해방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의로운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바르기 때문에 해방됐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십자가 죽으시기 때문에 해방됐다, 그 말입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죄를 범하지만 이제는 용서받은 죄인입니다. 너는 죄인이다 하는 정죄의 자리에서 자유롭다는 의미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의 죄값을 지불해서 이제 그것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에 해당하는 값을 이미 다 지불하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을 다 청산하셔서 저나 여러분들은 죄에 대해서 해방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이것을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맨 먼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까? 그런즉 이 말에 대해서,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무슨 말을 하죠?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대적하리요? 위한다 하는 이 말은 아낀다, 보호한다, 그 말입니다. 우리 말에 이런 말 있죠. 파리.
팔이 한 번 더 졸리는 사람들 위해서 한번 더 팔이 안으로 바깥으로 굽지 않고 안으로 굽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아끼고 위하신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이 사랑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낮은 세상에 오신 주님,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신 주님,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 주님, 이 사건 우리가 믿습니다. 그 중심에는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창세기 일 장에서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 전부 이야기는요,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는데 그래도 믿지 못하겠느냐, 내가 이렇게 너희를 사랑하는데 이렇게 믿지 못하겠느냐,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어떤 자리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갈 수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너무나 힘든 고난의 자리에서도, 눈물겨운 슬픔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갈 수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사람의 사랑은요, 사람의 사랑은 항상 상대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조건 사랑한다 그러면 그 말을 못 알아듣습니다. 우리 인간은 자꾸 흔들리죠. 그러나 흔들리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신을 섬기며 건포대 떡을 즐길지라도 나는 너를 여전히 사랑하리라. 호세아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다른 신 앞에 가서 절을 하고 술을 먹고 비틀거리고 그럴지라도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이 말씀이죠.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어떤 경우에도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사랑을 붙잡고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인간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어려움이 다가오고 시련의 찬바람에 불면은 의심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이럴 수가 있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런 일이 생겨? 낙심이 다가옵니다. 창세기에 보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이렇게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했지만 십 년을 기다려도 아브라함에게는 아무 소식이 없으니까 아브라함의 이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지요. 그는 늙었고 그의 아내 사래는 경수가 끊어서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식을 보아야 하는데, 그래서 인간의 수단을 동원해가지고 자식을 낳았는데 그가 누구냐면 바로 이스마엘이죠. 여러분들 고난 중에서 이스라엘도 그렇게 말했습니다. 야, 하나님이 이제, 이제 우리를 잊어버렸는가 보다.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지도 않는가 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지요. 어떤 여자가 자기 젖먹이를 잊어버릴 수가 있겠느냐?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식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느냐? 설령 이 땅에서 여자가 젖먹이를 기억하지 못하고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식을 잊어버리는 그런 한이 있을지라도 나는 절대 그러지 않다. 그러므로 너희는 오직 여호와를 앙명하라. 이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의 형편을 그분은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내 기억력이 희미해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십니다. 천지가 변하고 세상의 사랑이 다 사라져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도 사실 외로울 때면요, 이 로마서 팔 장을 펴서 읽습니다. 이러면 그냥 용기가 나요. 누가 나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겠느냐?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겠느냐? 어떤 피조물도 나를 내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어. 여러분들 어떤 형편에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불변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자랑, 우리의 공로는 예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누가 감히 너희를 정죄하겠느냐 그 말이죠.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다 그랬습니다. 세상은요, 나는 양심대로 살았어. 나는 정말 선한 일을 많이 하며 살았어. 나는 율법대로 살았어. 나는 공로가 참 많아. 그것이 그 사람의 자랑이 될지 모릅니다. 아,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갔을 때도 나는 성동교회 집사로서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했어요. 나는 교사로서, 나는 성가대로서 삼십 년 동안 일해서 이것이 자랑이 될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 나는 성동교회에서 오랫동안 목사로 설교를 했습니다. 이게 자랑이 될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 하나님 나라 일어났을 때 우리가 내어놓고 자랑할 것은 예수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은 내가 믿음으로 잘 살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있기를 바랍니다. 므비보셋이 잘나서 다윗의 왕실에서 왕자 같은 대우를 받은 것이 아니죠. 오히려 그런 다윗 왕조에게 부담되는 사울의 손자입니다. 므비보셋이 대단해서 다윗의 왕실에서 대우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순전히 그 아버지 요나단 때문에 이 다윗의 왕실에서 왕자 대우를 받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된 것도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것도 내 공로가 아니라 나의 공로가 되신 예수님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런 말 하죠. 털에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맞습니다. 이 세상에 털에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다 죄인이지요. 이런 죄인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까? 우리 손에는 죄악의 피가 있고 우리 양심은 오염되어 있고 우리 입술에는 악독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누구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의 공로가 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요, 맨 마지막 부분에 야곱이 가나안의 이름 없는 족장 이 야곱이 무명의 야곱이 당대 최고의 문명을 자랑하던 애굽의 최고 권력자 바로의 대영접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야곱은 별 볼일 없지만은 그의 아들 요셉이 애굽의 최고의 총리가 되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천국문에서 환영을 받을 것입니다. 세상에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이고 기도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어서, 성가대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어서, 아이고 얼마나 주를 위해서 많이 봉사해서, 이것 때문 아니거든요. 예수 때문에 한번 받아보세요. 예수 때문에, 예수 때문에. 자신 좀 없는 모양이네. 예수 때문에 나는 환영을 받을 것입니다. 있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환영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그러므로 담대히 나아가야 합니다. 초라한 내 자신만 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나 같은 것이 어떻게 기도할 수가 있어? 내가 무슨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어? 그렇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내 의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이미 우리는 결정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여러분들, 육신을 가진 우리는 자꾸만 땅을 내려다 보려고 합니다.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십시오. 그 나라를 향해서 소망의 닻을 던지고 살아갈 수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시간이 됐지만 이 설교 오늘 다 해야 돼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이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이거 세 번 얘기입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기품도 그 밖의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선언이고 우리의 선언입니다. 우리 주님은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여러분들이 암만 엉망진창이 돼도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저는요, 엉망이 된 자녀를 껴안고 입을 맞추는 장면을 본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무던히 속삭이는 아들, 몽둥이를 가지고 때려주고 싶은 아들, 그렇게 미운 자식, 돼지 냄새가 나고 이제는 거지가 된 아들, 아버지가 껴안고 입을 맞춥니다. 어디서 봅니까? 바로 누가복음 십육 장의 탕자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는 왜 이랬을까요? 거지가 되고 이렇게 보기도 싫고 돼지 냄새가 나는데, 그러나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내 사랑하는 자식이기 때문에, 이 심정은요, 자식을 길러본 사람만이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 세상에 무엇도 끊을 수가 없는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들이 붙들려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동행하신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까? 주님이 저 멀리 계신 것 같습니까? 나 혼자 있는 것 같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 주님은 가장 가까이 계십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의 아버지 이삭의 축복 기도를 도둑질 해가지고 브엘세바 고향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외로운 이 도망길에 자기 혼자임을 절망합니다. 루스 들판에 혼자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곱아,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말씀하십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야곱의 얼굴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어제 야곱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이 귀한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한테 물었어요. 아니, 목사님은 특별히 재주도 없고 뭐 특별히 할 줄도 아는 것도 없는데 은퇴하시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세요? 저한테 자꾸 물어서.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 삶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셨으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겠죠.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마음에 전혀 안 드는 모양이네요. 여러분들이 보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신 주님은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감사의 삶이옵니다. 사업이 잘 되기 때문에, 내 자식이 잘 나가기 때문에, 건강하기 때문에 물론 감사하죠. 야, 이번에 투자했더니 얼마가 늘어나서 몇 프로 늘어나서 감사드리죠. 그러나 그런 감사는 교회 밖에 사람들 다 할 수 있는 감사예요. 우리의 감사는 우리의 자신과 신분을 주님께서 십자가 죽으심으로 바꿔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죠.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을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가야 되죠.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공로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냄새를 풍기고 살아가야죠. 여러분들 주님의 사랑을 붙잡고 동행하신 주님을 의식하면서 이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